가수 임영웅이 에이시아 이천이십이 이월 월간 투표에서 이달의 솔로, 이달의 트로트, 이달의 인기상 등 삼 개 부문에서 일 위를 차지하며 팬덤의 힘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이번 투표는 포도알 앱을 통해 진행되었으며 임영웅은 이달의 솔로 부문에서 만 일천백구십삼 표를 얻어 방탄소년단 뷔와 정국을 큰 격차로 제치고 칠 개월 연속 정상 자리를 지켰습니다. 또한 이달의 트로트 부문에서도 팔천오백삼 표를 기록하며 사 개월 연속 일 위를 달성했습니다. 더불어 이달의 인기상 부문에서는 만 삼천칠백삼십사 표를 획득해 치열한 경쟁 끝에 최종 일 위에 올랐습니다. 최근 임영웅은 음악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도 활발히 활동하고 있으며 지난 공연에서는 연기에도 도전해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그의 독보적인 성과는 에이시아 본투표에서도 강력한 경쟁력을 발휘할 것으로 기대되며 본투표는 오는 삼월 중순 시작될 예정입니다. 임영웅의 행보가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가수 임영웅, 양준일, 영탁이 소외계층에 따뜻한 나눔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제삼십삼 대 엔젤스타로 선정되며 엔젤앤스타를 통해 보육원 아이들에게 섬유유연제를 기부하는 프로젝트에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로써 임영웅은 선한 영향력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양준일과 영탁 또한 팬들과 함께 지속적으로 나눔을 이어가고 있어 새학기를 맞은 보육원 아이들에게 포근한 향기를 선물하게 되었습니다. 이들은 오는 삼월에 보육원에서 섬유유연제 나눔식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또한 팬앤스타는 삼월 삼일부터 장애인 어르신들에게 보양식을 기부하는 프로젝트도 실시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활동에 많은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첫 번째 콘서트 실황 영화 이찬원 콘서트 참가 디어 마이 찬스가 개봉 일 주차에 삼만 관객을 돌파했습니다. 씨지브이 아이스코는 이 영화를 통해 이찬원의 매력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영화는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육일 개봉하며 이찬원은 여러 차례 팬들과의 무대 인사를 통해 특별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특히 대구에서의 무대 인사는 그의 고향 팬들에게 더욱 의미 있는 자리였는데요. 이번 콘서트 실황 영화는 이찬원의 열정적인 공연과 감동적인 이야기를 담고 있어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 기록은 그의 인기를 잘 보여주는 사례입니다.